열정! 네, 안녕하세요. 열현남아입니다. 제가 오늘은 앞으로 진행할 새로운 컨텐츠 하나를 소개드리겠습니다. 바로 구독자분들께서 직접 현장을 정말 체험해 볼 수 있는 체험 컨텐츠입니다. 사실 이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가장 하고 싶었던 컨텐츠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열현남아 채널의 정체성과 방향, 그건 처음부터 지금까지 정말 똑같습니다. 저는 그냥 단순히 이 직업이 어떤 건지 그냥 그렇게 뭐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채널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단순 인터뷰 채널이 아닙니다. 정말 입문 방법, 그리고 거기서 살아남기 위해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진짜 이 업종에서 마케팅을 어떻게 하는지, 그런 방법 등 나름 진짜 이 기술직에 입문을 해서 진짜 좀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으실 수 있도록 진짜 그런 사람이 많이 나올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컨텐츠를 촬영을 했고, 그런 생각이 이어오다 보니까 또 지금 컨텐츠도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유튜브 영상으로만 봐도 아, 이해가 되고 어떤 건지 알 것 같아, 그런 분들은 전혀 상관이 없겠죠. 하지만 아, 진짜 저게 괜찮은 직업 같은데 진짜 실제로 한번 가서 보고 싶어, 현장의 느낌을 한번 느껴보고 싶어, 진짜 실제 현장을 와보면은 아, 내가 영상으로 보는 거랑은 또 다른 느낌일 겁니다. 생각보다 멋있어 보이고 괜찮아 보였는데 진짜 카메라에 담기는 모습이 다가 아니죠. 진짜로 사람들 너무 힘들어 보이네, 생각보다 먼지도 되게 막 많이 뒤집어 쓰는 것 같고, 아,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체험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 체험 컨텐츠의 목적은 그거예요. 목수를 진짜 꿈꾸는 분들이 무조건 해야 된다, 이게 아닙니다. 아, 진짜 관심이 있고 열망이 있어. 그런데 이 체험을 통해서 느낀 점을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 싶은 거고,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 체험 컨텐츠에 나와서 이렇게 뭐 인터뷰도 하고 신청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목수가 돼야 된다, 그게 아닙니다. 실제로 딱 보고 별로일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반대로 약간 조금 알쏭달쏭 했었는데 직접 내가 현장 가서 한번 보니까 막 가슴이 더 뛰어. 와, 이거 내 거다, 이거 진짜 내 직업 같다. 그리고 뭐 타카나 기본 공구들 이렇게 좀 만질 수 있는 그런 체험도 좀 준비를 할 건데, 그런 걸 한번 또 해봤을 때 더 심장이 뛰고 막 괜찮다, 정말로 나랑 잘 맞을 것 같다. 또 그러면 또 그런 부분들을 또 느낌을 공유해 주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런 현장을 진짜 보고 싶지만 지금까지 어떠한 기회도 없어서 좀 한 번이라도 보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좀 이런 컨텐츠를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럼 체험을 통해서 얻는 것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유튜브로만 보던 이런 작업 현장은 실제 내 눈으로 직접 보면서 아, 어떤 일인지 좀 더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판단이 바로 서겠죠. 이거는 하면 좋을 것 같다, 아닐 것 같다, 그런 점을 알 수 있고, 두 번째는 진짜 지금 실전에서 베테랑 목수로 활동하고 계신 분들의 조언, 1대1 멘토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또 저에게 궁금한, 열현남아에게 궁금한 부분들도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뭐 목수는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뭐 인테리어 시장에 대한 이해도와 뭐 기술직을 입문하는 방법, 거기서 살아남는 방법은 뭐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저한테 궁금한 부분 있으면은 또 제가 그날 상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선정이 되신다면 정말 알찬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신청 조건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나이 무관합니다. 성별 무관합니다. 지금 뭐 직업이나 이런 거 무관합니다. 그리고 목수 현장 경험이 한 번이라도 없는 분이셔야 됩니다. 뭐 내가 목수 경험이 있다거나 뭐 일당으로 한두 번 가봤다거나 이거는 진짜 양심에 맡겨야 됩니다. 진짜 현장을 단 한 번도 맛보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컨텐츠이기 때문에 정말 양심적으로 손을 얹고 나는 진짜 그런 현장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다, 그런 분들께서만 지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얼굴 노출이 가능해야 됩니다. 이건 또 하나의 영상 컨텐츠이기 때문에 얼굴이 좀 노출되고 인터뷰도 조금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본인 신원이 나오면 안 되거나 좀 말주변이 없어서 이렇게 좀 인터뷰하거나 이런 거에 조금 부끄럽거나 그러신 분들은 조금 어려우실 수 있고, 이왕 진짜 체험해 주시는 거 거기서 솔직하게 지금 본인의 심정 다 털어놔 주시고 왜 내가 진짜 고민이고 목수가 되고 싶은지, 그리고 진짜 이 하루를 통해서 얻은 게 무엇인지 그런 거를 공유해 주셨을 때 비로소 좋은 컨텐츠가 완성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진짜 그런 분들께서 좀 지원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체험 인원은 두 분으로 선정을 하겠습니다. 사실 뭐 다음 컨텐츠부터 인원이 뭐 더 줄어들 수도 있고 늘어날 수도 있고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정말 두 분 정도가 좀 적합하다고 생각을 하고, 신청해 주신 분들 중에서 정말 좀 절실하고 간절하고 그리고 이런 체험 컨텐츠를 통해서 진짜 좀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분을 선정을 해서 영상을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험 날짜, 체험 장소 등 자세한 정보는 제가 고정 댓글에 신청서 폼을 남겨 놓을 겁니다. 그 신청서 폼을 통해서 자세한 정보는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목수편은 제 채널에서 인터뷰해 주신 우드테일러의 강범규 대표님, 정말 스타일리시하고 저희에게 많은 영감을 주셨던 분이십니다. 강범규 대표님의 목수 작업 현장에서 지금 이런 현장 컨텐츠가 이루어질 것이고, 체험 신청하시기 전에 어떤 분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인터뷰 영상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열현남아 채널에서는 지금까지도 어느 정도 다양한 기술직을 소개드렸고 앞으로도 소개드릴 겁니다. 지금 이번 목수편을 시작으로 인테리어, 필름, 타일 등 어느 정도 지금 지속적으로 좀 주기적으로 이런 컨텐츠를 계획을 하고 있고, 내년부터는 이런 뭐 체험 컨텐츠뿐만 아니라 좀 구독자분들과 더 함께 할 수 있는 좀 그런 커뮤니티, 그런 채널을 만들어 가려고 지금 기획을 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많이 응원해 주신다면 정말 품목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체험을 하고 싶으신 구독자분들도 많으실 테고, 저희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 제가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즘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면서 뭐 인테리어 업계에 뭐 일이 없다 뭐 이런 이유로 제 채널에 와서 악플을 다시는 분들이 꽤나 있으십니다. 뭐 사실이죠. 제가 뭐 어떻게 컨트롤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었어요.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할 때쯤은 인테리어 기술직 어느 정도 호황기였습니다. 올해부터 이게 조금 갑자기 시장이 변동이 되면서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저도 실제로 주변에 지인들 물어보면은 타격을 받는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입문을 안 하실 분들은 안 하시면 돼요. 하지만 여기서 살아남으실 분들은 또 열심히 해야 되고 방향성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방법론을 계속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습니다. 제가 뭐 영업에 대한 얘기, 어떤 식으로 영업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좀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좀 열현남아 채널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 싶으니 좀 지속적으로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뭐 부동산 경기나 뭐 그런 거에 대한 컨텐츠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진짜 진심으로 이런 기술직을 꿈꾸는 분들이 여기서 좋은 정보를 받고 입문을 하셔가지고 정말 뭐 500만 원이 됐든 1000만 원이 됐든 목표하시는 뭐 수익, 그리고 뭐 직업으로서 만족감도 느끼실 수 있도록 정말 저는 이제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영상을 제작했고, 지금 뭐 DM이나 메일 보면은 이제 드디어 비로소 제가 뿌린 씨앗들이 조금씩 자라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 영상을 보고 시작을 해서 뭐 탄성 코트를 해서 지금 이 정도 돈을 벌고 있다, 청소를 해서 저 몇 개월 만에 지금 700만 원을 벌고 있다, 그런 사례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성공하신 분들은 지금 좀 성공 사연도 제가 받고 있는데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저도 힘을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구독자 체험 컨텐츠를 통해서 앞으로도 진짜 이 직업을 꿈꾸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도움을 받으실 수 있도록 저는 계속해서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얼른 만나 뵙고 싶습니다. 정말 이 열정 넘치는 기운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정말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이라면 열정이 어느 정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체험을 통해서 많은 것을 얻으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정! 그만.